아이를 늦게 끝났어. 학원이 할 게 많아. 막 계란 다섯, 계란 다섯 개인가? 삶은 거하고 막 초코파이에다가 그냥 또 오에스인가 또 거기다가 뭐죠? 빵에다가 떡, 떡에다가 아이고 자꾸 밑에 뭐 먹을 게 있어. 먹을 게 있으니까 안 먹는 거지. 자꾸 뭘 잘 주는 거야. 뭐 피아노 원장이 참 바이올린 원장이 미안하니까. 그 먹어서 밥맛이 없어. 안 먹었어야 배가 밥맛이 좋을 텐데. Hello everyone. 이발 제가 금요일날 저기 럭셔리 장구한테 갈 거니까 저기 금요일날 금요일 토요일이면 좋겠는데 아, 또 금요일날 오라 그러는 게 이게 이야 이야 이 아줌마가. 계란 하나 풀었어요. 계란 하나 풀었고 고춧가루 새우젓 좀 넣었어요. 오, 오천오백 원 밖에 안 하니까 뭐 그냥 술은 안 먹어요. 아, 오토바이 있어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집, 집까지 가려면 좀 한 오 분, 오 분 타야 돼요. 오 분. 예. 괜히 그, 그, 그 음주운전해서 간, 차키제가 운전하네. 동, 동네, 동, 동, 농로도 아니고. 여기 큰 길이라서. 예. 경찰들이 많아요. 머리를 이제, 머리를 안, 아직 많이 길렀어요. 이제 파마, 파마를 해야 돼서. 살짝 그 드레싱 한번 해야 되겠는데, 이거. 오토바이 타고 왔더니 머리가 또 망가졌어요. 바람이 좀 불더라. 초졌, 날씨가 초졌네, 갑자기. 영, 영하, 영하일 가능성이 많아요. 먹어보겠습니다. Hello everyone. 창에 매달려 계신 이천이백칠십오 분 모두 감사합니다. 아우, 맛있다. 확실히 전문점이라 맛있네.
빵만두국이랑
피아노 원반 형이 자꾸 여기서, 여기 와서 먹더라고.
하나랑 그냥 콩나물국밥 하나요?
아우, 짭짤한데. 골드형님 오래, 오랜만이에요. 골드형님 요새 제 방에 안 와서 저도 골드, 골드형님 방에 안 가고 있어요. 바, 바쁘, 바쁘신가 봐요. 정상, 골드향. 야, 콩나물국밥 제목 써있잖아. 제목 제가 써, 썼는데 못 보셨어요?
콩나물국밥이 맛있어봤자지. 지희, 지황님? 지황님 어서오세요. 처음, 처음 오셨죠? 지황님, hello, my channel. 카리스마 동생 어서와요. 오늘, 오늘 카리스마 오늘 일했어? 벗어야지. 이거 칠십만 원짜리 파카는 벗어야 되겠어. 어떤 교감 선생님이 사준 건데. <clears throat> 작년에. 거위털 해야 돼. 거위털. 고스. 막지기네. <laughs>
아니, 내가
지황, 지황님, 맛있, 맛있게 드세요.
음, 그래 나보고 똥하는 거야. 왜, 왜, 왜?
콩나물 맛이죠, 뭐.
아니,
황태 삶은 맛이에요. 북어, 북엇국하고 비슷해요.
아, 그냥 가게를 피하다는 거야. 그래서 막 내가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원래 이게, 원래 콩나물국밥이 주 재료가 황태예요, 황태. 황태를 많이 넣어요. 황태 대가리. 멸치하고 큰 멸치 있죠? 밴댕이만한 멸치 있잖아요, 큰 거.
내
창에 매달려 계신 구천구백오십구 분. 아, 여기 붙어있어라. 슬램. 안 떨어, 입술도 안 떨어지네. 아, 오늘 오늘따라 먹방이 맛있는데. 오늘 뭐가 잘 어울려, 입술에서 안 떨어지는데. 언젠가 떨어지겠다 말라고 하더만. 슬램, 어서와.
그래서 좋아해 말아요. 하고 이제 기억을 말로
사모님, 사모님 밥 하나만 주세요. 밥, 밥, 밥이 딸려요. 예, 고급 많고.
그렇게 앞에 이미 사람한테 그렇게 서운하다.
네.
말했던 거를 왜 나 말했어.
어, 태원이님 어서오세요. 오래, 오랜만 잘생기게 뭘 잘생겼어요. 거짓말 치지 마요. 잘생기게. 잘생긴 사람은 텔레비에 많이, 텔레비에 많이 나오지. 장동건, 원빈, 뭐, 많잖아. 잘생긴 사람들. 이거 하나 붙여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바풍이 없는데. 다 말아가지고. 나마스테. 안나, 안나드베라, hello, my channel. 버비스 라이프, thank you. 버비스 라이프, thank you, hello, my channel. 나마스테. 원동이에요, 원동. 이마, 이마트 근처에요. 이마트에서 대, 대림 이편한 세상 근처에요.
오산시 원동이에요. 오산시 원동. 태원이님 날씨가 많이 좋아요. 아, 미스고, 미스고님 오래 좀 처음 보셨죠? 채널에. 미스고님 hello thank you 감사 very very thank you.
아, 알아, 알아.
아마 찌마리님 어서오세요. 찌마리님 hello 감사합니다. 오산이에요, 오산.
어, 알아.
아, 바쁠 때 이거 일부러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하나만 켰어요.
바비스 라이프 thank you. 찌마리님 thank you 감사합니다.
내가 뭘 말하면 그냥 바로 근데 인지 안 한다고. 아까 왔어. 그냥 뱉어주니까 인정이랑 두 개가
살이 너무 빠진 것 같잖아요. 코는 커지고 살은 빠지고. 동전 대표님 어서오세요. 전주 아니에요. 식당만 전주지. 오산 눈 안 와요. 벌 눈이 오겠어. 아이, 날씨만 추운 거지. 놀라면 크리스마스 지나야지.
아니 이미 알고 있었는데 왜 그렇게 말을? 내가 결국에는 한 달에 한 번씩 몇 번인 줄 알아? 만날 때마다 같이 오래 있잖아? 그러면 나 있잖아. 나 있잖아. 삼 주 동안 그래가지고 나 있잖아. 백일인데 그 백일인데 있잖아. 이거 진짜 많은 거야. 너 나랑 너랑 근데 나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는 대화에 내가 내가 그런 것만 들고 나는
보세요. 가수들 아무도, 아무도 안 오잖아요. 가수들이 아무도 안 오잖아. 보세요. 내가 가수방에 그렇게 초청했는데 가수들은 안 와. 원래 가수들이 좀 의리가 없어요. 예, 인간적으로 그래요. 바쁘다는 건 핑계예요.
야, 너, 너 진짜 많이 해. 근데 들어보면 또
음방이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방이. 아, 다 먹었습니다. 먹방은 이제 끝난 거예요. 누가? 술 안 먹으니까 금방 끝나네. 술을 안 먹으니까 골드양님 금방 끝나네. 카리스마 동생 알아서 불렀어. 이 뭐, 저 있잖아. 음방이 좀 문제가 있다. 음방, 음방이 의리 없는 사람들이 많아. 아, 뭐, 다 그렇진 않지. 훌륭한 분도 많은데, 예, 음방들은 품앗이를 잘 안 해. 지들만 노래 부를 때만 좋고, 아, 오진 않아, 바보 같아. 나도 가서 인사만 하고 나오려고, 이제. 마음 굳혔어. 마음 굳혔어. 나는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음악 틀어놓고 있는데, 야, 그리고 슈퍼챗도 쏴주고 그러는데, 오지도 않아. 예. 그게 바로 우리나라 유튜브 가수들의 음방이야, 현실이라고. 내가 육, 내가 육 년 반 동안 지켜봤다고, 이거를. 육 년 반, 내가 치, 내가 특히, 내가 승인받은 지가 육 년이 넘었어. 그래서 알고 있으면 돼. 오케이. 탑탑님, 어서오세요. 탑탑님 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 반갑습니다.
야, 말해도 어, 어,
매워요. 저 청양고추를 많이 넣었더니 매워요. 나 기다려봐요. 커피 좀. 카리스마, 알았, 카리스마 동생 알았어, 몰랐어. <clears throat> 콩나물국밥.
어, 전화했을 거야.
내가 원래 피아노를 매, 매일 쳐가지고 삼십육 년 동안 피아노만 쳤잖아. 그래가지고 코가 비염이 있거든. 비염이, 알러지 비염이 있어. 먼지를 많이 먹어서. 문을 닫아놨어요, 지금. <coughs> 문을 닫았지. 평양고추 먹었지. 막 기침 나는 거야. 감기하고 상관이 없어. 카리스마 동생, 아, 고맙, 고맙지? 이런 얘기 아무도 안 해. 노골적으로 얘기를 못해. 많잖아. 가수가 얼마나 많냐. 내가 얼마나 막 피아노 많이 치냐. 잘못 찍었어. 얼마나 많이 쳐주냐. 막 영상도 올려주고, 막 동영상도 올리고, 피아노 쳐주고. 매냐형 삼백 초 대기. <laughs> 매냐형 삼백 초. 아이, 진짜 병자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아우, 좀 매워. 너무 매-, 이 고추, 고추를 많이 넣었더니 매워. 고추 가루도 맵고. 식사를 맛있게 하세요. 이제 저는 이제 한참 자야 돼요. 내일 아침에, 내일 주일 두 대 있어요. 하나는 수원, 수원 오만동 하나 있고, 하나는 수원 배, 매탄 초등학교? 또 학교, 학교 줄도 있어요. 두 대 하려면 내일 또 고생이네. 또. 둘 다 수원이에요, 수원. 하나 영통구, 하나는, 하나는 팔달구. 인사드릴게요. 카리스마님, thank you. 어, 매니아 형, thank you. 종방 끝났 설레미, thank you. 퍼비스 라이프, thank you. Hello, see you again. 오케이. Very thank you. 골리 형님, thank you. 인사드릴게요. 화피소년 대표님, thank you. 태원이님, thank you. 맞죠? 퍼비스 라이프, 태원이, 찌마니님, thank you. 미스코 채널님, thank you. Thank you. 설레미, thank you. 창에 매달려 계신 가수들, 예. Thank you. 호맹이수연, thank you. 마산 치여사님, thank you. 어, 아라리 품바님, thank you. 오케이. 바빠서 못 오신 분들 모두 thank you. 그리고 우리 누구, 우리 박은주 누나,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미소, 미소 친구, thank you. 미소 친구, thank you. 카리스마, thank you. 지니, 지니로, 지니로님, thank you. 지니로, 지니로, thank you. Hello, my channel. 예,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Okay. Thank you, everyone. Goodbye. Uh, good, uh, good afternoon. Okay, okay. Hi, thank you, thank you so much. See you again. Very, very thank you. 종방, 종방, 종방. 김, 김희연 누나, thank you. 김희연 누나가 또 유일한 가수가 김, 김희연 누나밖에 없구나. 김희연 누나, hello, thank you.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도, 바빠 동전 대표님 thank you. 몇, 끝, 없어, 없어.
아니 나는 원래
끝났어. 먹방을 이렇게 끝, 끝나는 거야. 난 유튜버가 아니거든. 난 유튜버가 아니거든. 전 유튜버가 아니에요. Thank you.
안 할래.
さよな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ee you again 모두 감사합니다. Enjoy evening. Very very thank you. 감사합니다.
더 맛있어?
Last. See you again.